라고 얘기하는 거. 어떤 거? 네 개의 점이 한 원위에 있다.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게 네 개의 점이 한 원위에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, 네. 이렇게면 여기가 A, B, C, D 이렇게 네 개의 점이 한 원위에 있다고 하면 요각하고 요각을 더하면 몇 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? 180도죠. 그 다음에 이각하고 여기 각을 더해서 180도가 되면 얘네들은 네 개의 점이 한 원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이렇게 연장선을 그렸을 때 여기에 각하고 여기 각이 서로 같다면 그런 상황에서도 네 개의 점이 한 원위에 있다고 얘기할 수 있죠. 근데 여기에서도 또 어떤 게 또 그런 게 있을 수 있냐면 이런 게 또 돼요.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에서 요 점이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서 여기 원주각하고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 원주각이 뭐 지금 우리가 100도, 여기도 100도. 그러면 이렇게 되는 네 개의 점은 하나의 원 위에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서도 얘가 100도, 100도라고 얘기하면은 우리가 얘네들을 EDBC를 지나는 하나의 원이 만들어진다 이거야. 지금 이렇게 돼서 지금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원이 된다 이거예요. 지금 요 네 개의 점을 어떤 네 개의 점? 요렇게 네 개의 점을 지나는 원이다 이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여기서 x값을 찾으라고 했네요. 지금 그쵸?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요? 이게 여기 원 밖에 있는 점이죠. 이게 그쵸? 밖에 있는 점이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것이 성립한다. 이렇게.
저게 왜, 지금 저게 왜 되는 거예요?